자, 요거는 유리가 한번 직접 가져가세요. 요거 유리가 딱 가져가봐. 어우, 잘했어. 갖고 있어. 이따가 여기 뿌려줘야 돼.
네.
자, 유라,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는 제곱근의 계산들을 공부를 했는데요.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부터 시작해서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까지 공부를 했지.
네.
어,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은 매우 쉽다의 원리를 적용했다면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은 뭘 적용하는 거예요?
네. 동류항의 계산?
맞아요, 맞아요. 동류항의 계산을 이용하는 거예요. 어, 동류항끼리만 덧셈 뺄셈이 가능하듯이 루트 안에 있는 모양이 똑같아야만 계산이 가능합니다.
네.
그런데 잊지 말아야 될 건 뭐냐면 뭐 예를 들어서 루트 오 더하기 루트 이십이 있단 말이야.
네.
딱 봤을 때는 얘네들이 계산이 안 되는 것 같지만 계산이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가능해요.
가능해요. 뭘 이용하는 거예요?
근호가 있는 식의 변형요.
맞았어요. 근호가 있는 식의 변형을 이용해서 루트 안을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형태로 만들어주는 거야. 루트 이십 같은 경우에는 이 루트 오잖아.
네.
그래서 이 루트 오와 루트 오는 계산이 가능합니다. 요 내용까지 공부를 했어요.
네.
자, 오늘 우리가 공부하게 되는 내용들은 바로 근호를 포함한 복잡한 식의 계산이에요. 어, 이건 쉽게 말하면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에다가 막 괄호도 있고요.
네.
그 다음 분모의 유리화도 해야 하는 상당히 복잡한 식의 계산들을 공부를 하는 거예요.
네.
이 내용들을 하려면 지금까지 공부했던 내용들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어야 되는데 어, 유리 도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면 아빠가 설명을 해볼 텐데 사실 쭉 개념 설명을 하긴 할 거거든.
네.
근데 특별한 게 없어요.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식의 계산, 복잡한 식의 계산을 공부를 했었단 말이야.
네.
그때 배웠던 원리들만 기억하면 크게 차이 나지는 않습니다. 자, 첫 번째 건 뭐냐면 복잡한 식이 주어져 있어요. 그런데 괄호가 있습니다. 우리 괄호가 있으면 습관적으로 무슨 법칙을 적용했지?
분배 법칙요.
맞아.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괄호를 먼저 풀어주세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 있겠지. 괄호 안에는 루트 b 더하기 루트 c가 있거든.
네.
근데 괄호 바깥쪽에서 누가 쳐들어오려고 그래?
루트 A요.
맞아. 루트 a 곱하기 루트 a가 쳐들어온단 말이야.
네.
분배 법칙을 쓸 때는 괄호 안이 더하기 빼기로 되어 있는데 괄호 바깥쪽에서는 덧셈 뺄셈과 성질이 다른 곱셈 나눗셈이 쳐들어오게 되면 분배를 하는 거예요.
네. 네.
성질이 다른 녀석이 쳐들어온단 말이야. 자, 그러면 루트 a가 이렇게 분배가 돼서 곱해질 거예요.
네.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이건?
루트 에이비요.
맞습니다. 루트 에이비가 되고요.
네.
그 다음 더하기예요. 루트 a를 루트 c에다가도 분배할 거예요.
루트 에이씨요.
맞아요. 루트 에이씨 이런 식으로 분배해주면 돼요.
네.
뭐 앞쪽에서 들어올 수도 있지만 뒤쪽에서 곱해서 분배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자, 이쪽에서 루트 c를 이렇게 분배한다면
루트 C예요.
음, 루트 에이씨. 알파벳 순서대로 써줘야겠지?
네.
루트 에이씨, 그 다음 이렇게 분배가 된다면 맞습니다.
루트 비씨요.
루트 비씨입니다. 뭐 첫 번째 순서는 괄호가 있네. 이거 되게 복잡하다. 그럴 때는 괄호를 풀어주기 위해서 무슨 법칙을 적용합니다?
분배 법칙요.
분배 법칙을 적용해야 돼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우리가 곱셈, 나눗셈 뿐만 아니라 덧셈, 뺄셈도 해야 되거든요.
네.
자, 덧셈, 뺄셈을 하려면 루트 안에 있는 모양이 같아져야 돼.
네.
우리가 오해할 수 있으니까, 아까 루트 이십, 루트 오 계산이 불가능한 것처럼 오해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근호가 있는 식의 변형을 통해서 루트 안을 가장 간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라는 거지.
네. 네.
이렇게 정리를 했어. 그런데 분모 쪽에 루트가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땐 바로 뭘 해야 돼요?
네. 유리화요.
어, 분모의 유리화지요.
네.
유리 화났어? 유... <laughs> 아빠가 한심하지. 이런, 이런 썰렁한 개그를 하는 아빠가 좀 한심하지. 어처구니 없지? 자, 어쨌든 분모의 유리화를 통해서 주어진 식을 깔끔하게 정리합니다. 이제 다 정리를 해놨거든.
네.
계산을 해야 돼. 계산을 할 때는 더하기 빼기 먼저 해야 되지요.
곱하기 나누기요.
맞아요. 곱셈, 나눗셈 먼저 계산을 해야 되지요.
네.
곱셈, 나눗셈 계산을 다 해놓고 나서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덧셈, 뺄셈을 하는 겁니다.
네.
요 순서까지는 기억하지요? 요거 뭐 특별한 거 아니에요.
네.
뭐 요 순서들을 외울 필요조차도 없어요. 그냥 우리가 해왔던 그대로 복잡한 식의 계산을 하면 돼요.
네.
자, 그러면 요것들을 가지고 이제 몇몇 문제들을 풀어갈 거야.
네.
오늘은 문제수가 조금 많아요. 음, 간단한 문제하고 좀 복잡한 문제까지 포함해서 한 열네 문제 정도를 오늘 소화해 볼 거야.
네.
오늘은 거의 문제풀이 강의라고 생각하면 돼.
네.
자, 첫 번째 거 봅시다. 다음 식을 계산하세요. 우리가 조금 전에 했던 것처럼 괄호가 있습니다. 괄호를 풀어줘야 돼요.
네.
루트 삼을 쭉쭉 분배를 해야 된단 말이야.
네.
쟤는 뭐라고 쓸까요?
루트 육,
맞아. 루트 육 더하기 맞아.
삼 루트 오요.
오, 한 번에 계산하네. 루트 사십오니까 삼 루트 오로 계산할 수가 있겠지?
네.
그 다음에 쟤는 분배를 할 거야. 나누기 루트 이를 분배할 거야. 쭉 나눠버리면 얼마야?
이 루트 육요.
그치. 루트 이십사니까 이 루트 육이 나오겠지.
네.
그 다음 빼기 이렇게 분배하면 맞습니다.
루트 육요.
루트 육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갈까? 안 되지요.
안 돼요.
왜냐하면 동형의 형태를 가지고 있잖아.
네.
루트 안에 있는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얘네들은 덧셈 뺄셈 가능해요. 얼마가 될까요?
그냥 루트 육요.
그치. 루트 육이지요. 이 빼기 일이니까 일 루트 육인데 곱하기 일은 생략하니까 루트 육이라고 적어주면 되겠지요?
네. 네.
자, 그 다음 이거는 뭘 해야 되는 거야 지금?
분모 유리화요.
맞아요. 분모의 유리화를 해야 돼요. 얼마 곱할 거야?
루트 삼요.
맞아요. 루트 삼. 여기도 루트 삼을 곱할 거예요.
네.
그러면 얘는 얼마가 될까?
삼분의 루트 삼요.
맞습니다. 삼분의 루트 삼입니다. 삼분의 일 루트 삼의 개념이지요. 그 다음 더하기 루트 삼입니다.
네.
요거는 계수처럼 생각을 하는 거지. 계수는 아니더라도 루트 삼 앞에 얼마가 곱해져 있어요?
삼분의 일요.
삼분의 일 더하기 루트 삼 앞에 일이 있기 때문에 얼마가 될까?
삼분의 사 루트 삼요?
맞습니다. 삼분의 사 루트 삼인데 요 루트 삼은 분자에 올려 써도 됩니다.
네.
삼분의 사 루트 삼 이런 식으로 써도 돼요.
네.
지금까지는 뭐 수월하지요?
네.
자, 그 다음 요거는 어떻게 해야 돼? 요거 계산하려면 유리화를 할 거야.
분모 유리화요.
여기다가 루트 이, 루트 이, 그 다음 여기는 루트 삼, 루트 삼을 곱해 보겠습니다.
루트 삼요.
그러면 여기는 맞아.
이분의 루트 육.
이분의 루트 육 빼기 그 다음 삼분의 루트 육입니다.
삼분의 루트 육요.
그런데 유라, 이제 음, 몇몇 친구들은 이런 경우도 있어. 딱 보니까 아 선생님 이거 분모에 이하고 삼이 있어요. 최소 공배수가 육이니까요. 여섯 배, 여섯 배에서 계산하게 되면 여기는 삼 루트 육, 여기는 빼기 이 루트 육, 그래서 정답은 루트 육이에요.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네.
올바른 표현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얼마를 곱해서 문제를 풀어갈 때는 등호가 있어서 좌변, 우변으로 나누어진 경우야.
네.
좌변, 우변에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하는 거예요. 그런 개념인데 지금은 그게 아니야. 지금은 요 식만 나와 있기 때문에 좌변이고 우변이고 이러한 개념들이 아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뭘 해줘야 될까?
이런 경우에는요?
어, 이거 계산하려면 분모에 이가 있고 삼이 있단 말이야.
음, 루트 육을 곱해주면?
루트 육? 루트 육을 여기다 곱할까?
아니요?
어, 그냥 이거 복잡한 거 아니야, 유라. 이분의 얼마 빼기 삼분의 얼마 이거 계산하려면 우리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빠가 괜히 엉뚱하게 설명하니까 유리가 좀 혼란스러웠나 보다.
네.
우리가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이런 거 계산할 때 뭘 하지? 그래, 이거 통분을 해야 되지, 이건요.
통분하잖아요. 네.
그래서 얼마를 곱해서 풀어가는 문제가 아니라 통분을 해서 풀어가는 문제입니다.
네.
자, 얼마로 통분할까요?
육으로 통분요.
육으로 통분할까요? 그럼 이렇게 한꺼번에 묶어서 씁시다. 이렇게 육분의 여기는 얼마가 될까?
삼 루트 육요.
맞습니다. 삼 루트 육 빼기 여기는 이 루트 육이지요.
이 루트 육요.
그러면 분자를 계산하면 루트 육이니까 이거는 계산 결과가 육분의 루트 육이 되겠습니다.
루트 육요. 육분의 루트 육요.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돼요.
네.
알겠죠? 유리도 이 부분 실수하면 안 돼요. 이렇게 실수하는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은 실수를 하거든.
네.
자기도 모르게 방정식 풀었던 것처럼 그렇게 풀어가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거는 등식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곱해서 풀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자, 여기까지 좀 할만하지요?
네.
어, 조금만 더 이제 복잡한 형태를 풀 거야. 근데 뭐 크게 어려워지진 않으니까 아직까지는 안심해도 돼요.
네.
자, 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요거 더하기를 해야 되는데 이 루트 십하고 루트 이 더하기가 안 되지, 이거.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오를 먼저 해야 돼요.
<laughs> 맞아요. 곱셈 먼저 하고 맨 마지막에 덧셈을 해야 되지?
네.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오 하면 루트 십입니다.
루트 십요.
그냥 우리 바로 계산할게요. 이 루트 십 더하기 루트 십을 하게 되면 얼마야?
삼 루트 십요.
맞아, 삼 루트 십이에요.
그 다음 이것도 마찬가지야. 누구 먼저 계산해야 돼? 뺄셈 먼저 해야 돼? 나눗셈 먼저 해야 돼?
나눗셈 먼저 해야 돼요.
나눗셈 먼저 해야 돼요. 요거 계산한 다음에 맨 마지막에 뺄셈을 합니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네.
근데 이런 나눗셈이 있을 경우에는 곱하기 역수를 쓰거나 그냥 분수의 형태로 가볼게요. 얘는 루트 육 빼기 몇 분의 몇?
루트 삼분의
맞아. 루트 삼분의 삼 루트 이가 되겠지요.
삼 루트 이요.
그 다음 유리화를 해야 된단 말이야.
네.
얼마를 곱해?
루트 삼요.
루트 삼, 루트 삼을 곱해봤습니다. 약분이 가능하네. 삼하고 삼하고 이렇게 없어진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루트 육 빼기 여긴 얼마야?
루트 육요.
루트 육. 계산 결과는 얼마?
영요.
영 나옵니다. 잘했어요. 뭐 요 정도도 할 수 있겠지요?
네.
기본 원칙 곱셈 나눗셈을 먼저 하고 맨 마지막에 덧셈 뺄셈을 합니다. 자, 칠 번 문제 봅시다. 칠 번 문제는 뭘 해야 될까요? 유리화를 해야 됩니다.
유리화요.
루트 이, 루트 이, 루트 이를 곱해볼 거예요. 자, 그럼 몇 분의?
이분의
이분의 여기다 루트 이 곱하면 루트 육 더하기 루트 이 곱하면 맞습니다.
루트 육요. 이 루트 삼요.
이 루트 삼이 되겠지요.
네.
빼기 이 루트 삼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요거는 이분의 일 루트 육이지.
네.
사랑해, 사랑해 이런 식으로 각각 분배해서 분리시켜서 계산을 해야 돼.
네.
요거 계산하면 얼마야? 이분의 루트 육인가요?
네.
이분의 루트 육. 그 다음 요거는 계산하면 이분의 이 루트 삼이니까 그치, 더하기 루트 삼이 됩니다.
더하기 루트 삼요.
빼기 이 루트 삼까지 있었어요.
네.
얘네들 중에서 계산 가능한 동류항의 개념을 갖는 애들이 있지요.
네.
루트 삼을 가지고 있는 애들끼리는 계산이 가능해요. 그러면 이분의 루트 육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네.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삼요.
자, 그 다음 바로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
네.
요거 유리화를 하기 위해서 루트 이십칠, 루트 이십칠, 루트 이십칠 곱해야 되겠지.
네.
물론 어 맞아.
아니요.
어떻게 할 건데?
삼 루트 삼요.
맞아요. 루트 이십칠을 그냥 곱하면 숫자가 너무 커지기 때문에 유리화하는 순간에 실수할 가능성이 있어.
네.
그래서 요거를 아예 삼 루트 삼이라고 고쳐놓고 얼마를 곱할 거야?
루트 삼요.
루트 삼만 곱합니다. 루트 삼, 루트 삼, 여기도 루트 삼만 곱할 거예요. 자, 그러면 분모는 얼마가 될까?
구요.
구가 됩니다. 구분의 그 다음 이십칠 루트 삼인가? 오늘 글씨가 좀 삐뚤삐뚤한가?
네.
글씨가 자꾸 미끄러지네 오늘은. 이십칠 루트 삼, 그 다음 이쪽은 얼마가 될까? 마이너스 십팔 루트 십오가 되겠지요?
마이너스 십팔 루트 십오.
그 다음 더하기 여기는 얼마가 될까요?
네. 더하기 루트 십오요.
루트 십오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사랑해 하트 모양으로 분리해서 계산을 해야 돼요.
네.
이렇게 계산하면 얼마가 돼?
삼 루트 삼요.
맞아. 삼 루트 삼 빼기 요거는 맞아요.
이 루트 십오요.
이 루트 십오가 되겠고요. 그 다음 뒤에 루트 십오가 있어요. 계산 결과 얘기해 주세요.
삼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십오요.
삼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십오입니다. 이런 식으로 풀어가요.
네.
자, 아빠가 지금 준비해 놓은 기초적인 문제들은 여기까지만 해도 될 것 같고 이제는 조금 난이도를 높여서 계산할 거예요.
네. 네.
근데 기본 원리만 명확하게 알고 있다면 조금 어려워져도 큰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아. 아빠, 이런 게 어려운 문제예요? <laughs> 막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자, 조금 복잡해 보인다. 자, 이 식을 계산하면 a 더하기 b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해보세요 라고 했어요.
네.
제일 먼저 뭐부터 할까요?
분배해요.
분배해야 되겠죠? 우리가 식을 좀 많이 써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합시다. 이거를 이렇게 갖고 있어요. 갖고 있어. 이거 갖고 있어. 자, 이거를 <laughs> 이따가 아빠 가져올 거야.
네.
어. 자, 이거 분배합시다. 이렇게 하면
이 루트 삼요.
이 루트 삼이지. 루트 십이니까 이 루트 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사요.
더하기 이렇게 분배하면 어, 맞아.
구요.
왜 그러냐면 루트 팔십일이니까 구가 되겠지요.
네.
구. 그 다음 더하기 이렇게 분배하면 이 루트 삼이 나오겠습니다.
이 루트 삼요.
이 아래쪽에 안 써도 되겠다. 그냥 이렇게 쭉 가도 되겠는데 요거 지금 a 더하기 b 루트 삼이니까 루트를 가지고 있지 않은 유리수 부분들을 먼저 좀 써보자.
네. 네.
요거 유리수 먼저 계산하면 얼마야?
오요.
오예요. 오. 그 다음 계산하면 더하기 사 루트 삼이 나오겠습니다.
더하기 사 루트 삼요. 네.
이렇게 따지게 되면 a는 얼마가 나올까?
오요.
a는 오가 나오고요. b는 사가 나오기 때문에 a 더하기 b는 얼마예요?
사요. 구요.
구가 나오겠습니다. 알겠지?
네.
정답이 몇 번인지 모르는데 아빠가 줬던 거 다시 가져갈게요. 정답은 몇 번이에요?
구 번, 아, 구요.
정답은 어, 오 번이 되겠습니다.
네.
이거 간단하죠? 이런 식으로 응용이 될 수도 있어요.
네.
자, 그 다음 십 번 문제 볼 거야. 자, 십 번 문제 x가 요 값이고요. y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값을 구해보세요. 이거 뭐 하란 얘기야?
여기 x에다가
음, x에다가 요 값을 뭐 하란 얘기야?
분배하라는,
일단은 먼저 분배를 하기 위해서는 x 자리에 요 값을 대입하라는 거지요.
일단 먼저, 네.
그 다음 y 자리에 요 값을 대입해놓고 그 다음 분배를 하라는 거예요.
네.
자, 식을 다 써보겠습니다. 루트 이 괄호치고 x 자리에 루트 오 빼기 루트 이가 되겠고요.
루트 오 빼기 루트 이. 네.
그 다음 마이너스 루트 오 y 자리에 얼마 대입할까요?
루트 오요.
맞아, 루트 오 더하기 루트 이를 대입하겠습니다. 이거 우리 유리 암산 아니다, 그냥 하자. 이렇게 곱하면 루트 십 빼기 이 마이너스 루트 오를 분배하면 그치, 빼기 오가 되겠고요.
루트 십요. 이요. 빼기 오요.
이렇게 분배하면 마이너스 루트 십 이렇게 나오겠지요?
마이너스 루트 이요. 네, 마이너스 루트 십요.
사라지네?
어, 이거 사라지네? 이렇게, 이렇게 사라지네요.
네.
그 다음 남는 게 얼마야?
마이너스 칠이요.
마이너스 칠만 남겠네요.
네.
이렇게 풀어갈 수도 있어요. 대입을 할 때는 근데 조심할 게 뭐냐면 이렇게 항이 분리되어 있는 다항식들을 대입할 때는 반드시 괄호를 쳐야 한다는 거.
네.
괄호 안 치고 실수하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항상 대입할 때는 습관적으로 괄호를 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세요.
네.
자, 그 다음 십일 번 문제 가볼게요. 자, 십일 번 문제. 어, 어, 이건 뭐 간단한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각각.
유리화예요.
그치, 유리화를 할 거지. 얼마씩 곱할까요?
루트 삼십요.
루트 삼 곱할 거고, 여기도 루트 삼을 곱할 거고, 여기도 루트 삼을 곱해보겠습니다. 몇 분의?
삼분의
삼 분의 십이 루트 삼이 되나요?
루트 삼. 네.
더하기 요거는 루트 육 곱하기 루트 삼 먼저 할 건데,
구 루트 이요?
그치, 요거 계산하면 삼 루트 이니까 거기다가 삼이 있어서 유리 말대로 구 루트 이야. 근데 이런 게 한 번에 계산이 되니?
네.
아빠가 유리를 못 따라가겠어. 네가 계산이 너무 빨라. 아빠를 능가한 것 같아. 자, 여기가 구 루트 이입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빼기 삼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쭉쭉쭉쭉 사랑해 하트 모양으로 분배해서 약분을 하면
어, 사 루트 삼 더하기 삼 루트 이요.
사 루트 삼 더하기 삼 루트 이 빼기 삼 루트 이니까 얘네들이 사라지지요.
빼기 삼 루트 이. 네.
남는 건 누구만 남았어?
사 루트 삼만이요.
사 루트 삼만 남았습니다. 요 문제의 정답은 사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할만해요.
네.
어, 요게 이제 할만하다는 얘기는 곱셈, 나눗셈, 뭐 분모의 유리화, 근호가 있는 식의 변형 이런 것들이 이제 완전히 숙달됐다고 하는 표시예요. 그게 안 되어 있으면 어느 곳이라도 구멍이 나 있잖아? 그러면 이거 하면서 아, 어렵다, 복잡하다 이런 느낌만 받는다고. 자, 그 다음 십이 번 문제 볼게요. 십이 번 문제 뭐 해야 될까? 그치, 요거를 정리해서 얘가 나온다는 거야.
유리화요.
일단 아빠는 요건 신경 안 쓰고 이 식만 정리하면서 갈 거야. 자, 그러면 루트 삼 곱합시다. 루트 삼, 여기도 루트 삼 곱해볼게.
네.
루트 삼, 그 다음 이쪽은 루트 이, 루트 이, 여기 루트 이 이런 식으로 곱할 건데 혹시 아빠가 여기서 어, 어떤 메시지를 주려고 하는지 아니?
루트 이요. 네. 음, 이건 건 잘 모르겠는데요.
잘 모르겠어. 예, 이거는 어, 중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 얘기하는 거라서 유리가 알면서도, 알면서도 아빠의 메시지가 뭔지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어요.
네.
바로 괄호예요, 괄호.
괄호요?
어, 이런 분수의 형태로 식이 주어져 있잖아?
네.
근데 앞에 뺄셈이 있단 말이야.
네.
우리가 마이너스를 쭉쭉 분배해서 계산을 해야 되는데 괄호를 안 치면 분배를 안 하는 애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아빠는 이런 식으로 형태로 분수의 형태가 나오는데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다면, 빼기가 붙어 있다면 반드시 괄호를 치라고 얘기를 한다고.
네.
요 얘기를 해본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이쪽은 얘는 이렇게 갈 거예요. 몇 분의? 삼 분의 얼마?
삼분의 삼십, 아, 육이요.
육 빼기 음?
빼기 루트 육요.
루트 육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가 있고요. 그 다음 괄호를 쳐줍시다. 몇 분의?
이분의
이 분의
삼 루트 육요.
맞아. 삼 루트 육이 나오겠지요? 더하기 사가 나오겠습니다.
사요.
네, 여기까지는 이해되셨어요?
네.
요거 좀 분리해 볼까요? 요렇게 하게 되면 얼마가 나올까?
이,
이, 글씨 크게 쓰자. 이 빼기 삼분의 루트 육이 되겠지?
이, 삼분의 루트 육,
마이너스를 분배해 볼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루트 육 이런 식으로 분배를 해야 되는데 괄호를 안 치면 분배를 안 한다고.
이분의 삼 루트 육,
분배하게 되면 일단 육은 계산하면 얼마가 나왔지?
마이너스 이요.
그치. 여긴 이가 나왔는데 마이너스를 분배하다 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요.
네.
보니까 이하고 빼기 이에서 사라지게 돼 있어요.
네.
요것만 계산할 건데 통분이 안 되어 있잖아.
네.
통분도 해야 되겠네. 얼마로 통분할까?
육으로요.
육으로 그냥 묶어서 통분합시다. 육분의 삼이 육이 됐어요. 두 배 했거든요.
네.
두 배 해봅시다. 마이너스 이 루트 육이 되겠지?
이 루트 육.
그 다음 이가 육이 됐어.
네.
몇 배 한 거야? 세 배.
세 배요.
분자도 세 배 해주면 마이너스 구 루트 육이 되겠지요?
마이너스 구 루트 육. 네.
이해돼요? 자, 그러면 육분의 얼마? 마이너스 십일 루트 육이 되겠지?
마이너스 십일 루트 육. 네.
가만 보니까 어, 지금 A의 값이 얼마야?
A의 값이요?
A의 값이 요거 비교해버리면
어, A의 값은 마이너스 십일요.
뭐 이거는 뭐 A의 값을 마이너스 십일로 잡아도 되고 뭐 B 쪽에다가 분수를 집어넣어도 되는데, 자, 굳이 쓰자면 이렇게 써보자.
네.
A가 마이너스 십일이라면 B는 얼마가 될까요?
B는 육요.
B가 육이 되겠지요.
네.
따라서 A 곱하기 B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육십육요.
마이너스 육십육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풀어갈 수 있지?
네.
요 문제가 제법 복잡했네. 자, 그 다음 십삼 번, 십사 번 문제 볼게요. 자, 십삼 번 문제를 볼 건데요. 어, 조금 복잡해서 이 풀이 과정 쓰기가 좀 그런데 이거 받아, 받아, 받아. 아, 가지고 있어요. 어, 잘하는데. 자, 삼 루트 삼을 이렇게 분배하겠습니다. 그러면 얼마가 될까요?
삼 루트 육요.
맞아요. 삼 루트 육이 되겠습니다. 삼 루트 삼을 이쪽에다 분배하면 그치, 부호 붙여야 되겠지?
삼 루트 십오요.
마이너스 삼 루트 십오가 되고요.
삼 루트 십오요.
그 다음 얘네들은 유리화를 해줘야 되겠네요.
네.
얼마를 곱할까?
루트 오요.
루트 오, 루트 오를 곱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는 루트 삼, 루트 삼을 곱하겠습니다.
루트 삼요.
그런데 이렇게 유리화를 하는 과정을 보니까 이거 바로 약분이 돼요.
네.
오하고 십하고 약분하면 이가 되겠지?
이. 네.
이 루트 십오가 되겠습니다.
십오요.
그 다음 여기도 삼하고 구하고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음, 삼 루트 요거 여기 루트 이 있었어.
마이너스 삼 루트 삼요. 아, 육, 삼 루트 육요.
삼 루트 육이 되겠지. 마이너스 삼 루트 육 이렇게 나오겠지요?
네.
사라지는 애들이 있네. 삼 루트 육하고 마이너스 삼 루트 육이 사라집니다.
네.
그러면 남아있는 것들만 쓸 건데 아, 이쪽에다 써도 되겠다.
네.
얘네들 계산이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계산이 가능해요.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를 먼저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이지.
마이너스 일,
거기다가 루트 십오를 붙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십오가 정답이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루트 십오. 네.
자, 다시 돌려주세요. 아빠한테 던져주세요. 오. 자, 이렇게 하면 정답 몇 번이에요?
일 번요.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풀어갈 수 있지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는 십사 번 문제에 가볼 거예요. 오늘 마지막 문제네요. 자, 십사 번 문제는 대문자 A는 이렇게 되어 있고 대문자 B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 에이 더하기 루트 삼 비의 값을 구해보라고 했는데 이럴 경우에 뭘 하라고 얘기했지?
네. 요의 경우에요?
뿅뿅 뿅뿅 괄호 쳐주면서 대입을 하는 문제가 되겠지요?
괄호 쳐주는 거? 네.
대입할 때는 괄호를 쳐준다고 얘기했어요. 자, 이거는 유리가 한번 직접 가져가세요. 이거 유리가 딱 가져가봐. 어우, 잘했어. 갖고 있어. 이따가 여기 뿌려줘야 돼.
네.
자, 그러면 사 괄호하고 루트 삼 더하기, 근데 유라 이렇게 해볼까?
여기.
우리 아예? 식을 좀 간단하게 정리한 다음에 대입해볼까?
네.
그럴까? 그게 낫겠지. 자, 그래서 요 A는 루트 삼은 그대로 가요. 여기다가 루트 이, 루트 이 곱해서 유리화까지 해준 다음에 그 다음 집어넣어 봅시다.
네.
A는 루트 삼 더하기 여기가 얼마가 될까?
거기가 사분의 루트 이?
사분의 루트 이로 정리를 해줄게요.
네.
그 다음 B는 루트 사십팔 정리하면 맞아, 사 루트 삼이고요.
사 루트 삼요.
그 다음 이쪽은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육이 나왔지요?
네.
자, 이제는 대입해 봅시다. 사 에이 더하기 루트 삼 비가 되겠네.
네.
사 쓰고 A 자리에다가 루트 삼 더하기 사분의 루트 이를 쓰겠지요?
루트 삼 더하기 분의 루트 이.
그 다음 더하기 루트 삼 B 자리에다가 누굴 쓸까?
사 루트 삼
맞아요. 사 루트 삼 빼기 삼분의 루트 육이 되겠습니다.
여기 삼분의 루트 육.
이젠 사만 분배할 거야. 얼마야?
사 루트 삼
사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이 십이요.
십이. 그 다음 이렇게 분배하면 이런 한꺼번에, 한, 한꺼번에 돼?
어, 마이너스 루트 이? 네.
이렇게 분배하면 그치. 마이너스 삼 루트 이인데 삼하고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겠지.
네.
요거 요거 사라지고요. 남는 거는 사 루트 삼 더하기 십인데 계산이 돼요? 안 돼요?
계산이 안 돼요.
계산이 안 되겠지요. 요걸 정답에서 찾아보는 거예요.
네.
유리가 여기다 한번 뿌려보세요.
왜 안 나오지?
어, 다시 한번.
어? 여기서 정답이 있어? 사 루트 삼 더하기 십이가 있나요?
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이요.
이렇게 찾을 수가 있겠지요.
네.
어, 오늘 어, 근호가 있는 복잡한 식의 계산들을 쭉 해봤는데 특별히 어려운 부분이 있었나요? 없었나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다음 시간에 <laughs> 뭐를 해야 되지? 아빠가 갑자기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다음 시간에는 요 내용은 이제 거의 다 마무리가 되었고 이제 어, 한번 아빠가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올게요.
네.
어, 아빠 그 다음 거를 지금 아직 준비를 안 해와서 그 다음 내용들이 어떻게 이어지는지 아빠가 지금 잠깐 생각이 안 났어.
뭐였지? 뭐 인수분해였나?
어, 아니야, 인수분해 말고 제곱근에서 우리가 조금 더 정리해야 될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
아빠가 한번 찾아보고 다음 시간에도 우리 깔끔하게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